마지막 나팔 소리. 한 분이 댓글로 마지막 나팔 소리는 일곱째 나팔로 휴거가 환난 중간에 있을 것이라 강하게 주장을 했습니다. 카이로스 블로그는 환난 전 휴거를 전하고 있지만 그분이 가진 오해는 다른 분들도 가질 가능성이 있어 이 문제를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마지막 나팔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바울의 서신에 기록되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구절은 휴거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두 가지 일이 일어날 것인데 죽은 순교자들이 첫째 부활로 일어날 것이고 살아있는 신부들도 변화되어 공중으로 휴거될 것입니다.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구절에서 마지막 나팔을 일곱째 나팔로 해석한 것입니다. 사실 이 견해는 틀린 것으로 볼 수는 없는데 계시록에서 관련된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우레의 소리를 낸 힘센 천사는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어떻게 보면 딱 떨어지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는 마지막 나팔이 아니라 큰 나팔 소리로 기록되었습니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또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기록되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세 가지 나팔 소리가 기록되었습니다. 큰 나팔 소리, 마지막 나팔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입니다.
필자는 두 번의 휴거가 예상된다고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교회의 휴거는 환난 전 여섯째 인에 일어나고 유대인의 휴거는 일곱째 나팔에 일어날 것으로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이방 교회의 휴거와 칠 년 환난의 기간에 일어날 유대인 십사만 사천 명의 휴거입니다. 우리는 육십구 이레와 마지막 한 이레 사이의 중간기에 있습니다. 큰 나팔소리는 교회의 휴거를 상징하거나 마지막 나팔소리는 유대인의 휴거를 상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마지막 나팔소리는 교회 시대와 징조를 마감하는 마지막 나팔소리로 해석할 수도 있고 그날의 천사에 의해 불린 나팔소리의 마지막 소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교회를 대상으로 잠에서 깨어나 준비하라는 경고의 나팔소리가 사방에서 들리고 있습니다. 깨어나 준비하는 자들도 있지만 다수는 아직도 잠을 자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대한 예측은 그동안 번번이 에러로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맞춘 적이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날짜를 알 수 없다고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후서는 베드로가 순교한 육십팔 년 이전인 육십육 년이나 육십칠 년에 기록되었을 것인데 주님께서 승천하신 지 사십 년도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때도 신자들이 주님의 재림이 더디 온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니라. 초대교회 시대의 바울이나 베드로나 제자들은 자기들의 세대에 주님께서 오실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사십 년도 더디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우리는 거의 이천 년을 기다리고 있으니 지칠만도 하고 관심을 끊을 만도 합니다. 그런데 약 십 년 전부터 메신저들이 다수 등장하여 나팔을 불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신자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 깨어났습니다. 우리 또한 말씀을 선포하는 일을 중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주님께서 그 날짜를 미리 알 수 없다고 하는 대신 백 년 안에 올 것이다. 또는 천 년 안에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우리는 그때에 대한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그때를 모른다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만약 칠 년 환난에 휴거가 있다면 어떤 일을 예상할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내가 반드시 칠 년 환난 기간에 올 것이다 말씀하셨다면 이렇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적그리스도가 칠 년 언약을 시작하는 날로부터 칠 년을 카운트할 수 있을 것인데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신경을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칠 년 언약을 맺으면 그날부터 먼저 삼 년 반의 날짜를 셀 것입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라 했기 때문에 일곱째 나팔은 전 삼 년 반의 막바지에 있을 것이기 때문에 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최대 육 개월로 날짜를 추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전반기에 오시지 않았다면 후 삼 년 반의 날짜를 다시 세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육 개월 이내로 수렴할 수 있습니다. 칠 년이든 삼 년 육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이 기간에 오신다는 것이 확실하다면 우리는 그 날짜를 모른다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난 이천 년 동안 많은 해프닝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미리 깨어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칠 년이 지나면 인류는 대부분 재앙으로 사망하고 소수만 남을 것인데 휴거의 의미는 많이 퇴색될 것입니다. 휴거보다는 순교를 준비하라는 메시지가 더 적당할 것 같습니다. 정결한 흰옷을 준비할 것이 아니라 너도 나도 피난처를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날짜를 모른다는 것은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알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칠 년 언약이 있고 그 기간에 주님께서 공중으로 오신다면 우리는 다음에 일어날 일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지상으로 오시는 때는 알고 있는데 후반기 마지막 일곱 대접의 때에 오십니다. 그날을 모른다는 것은 지상 재림의 때를 말하는 것이 아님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환난 전이든 환난 후를 선호하든지 그 자체가 들림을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것을 믿든지 중요한 것은 정결한 신부로 준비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칠 년 언약을 맺는 것을 보게 되기까지 휴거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환난 후 휴거가 맞을 것입니다. 그러나 칠 년 언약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환난 전 휴거를 기다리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슬기로운 처녀들과 지혜롭고 충성된 종들은 이 말씀들이 의미하는 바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런저런 주장에 흔들리거나 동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베드로의 지적처럼 더디 오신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주님은 그의 신부들을 정결하게 단장시키고 있습니다. 신부들의 약점과 상처들을 고치시고 더욱 순전하게 다듬는 일을 하십니다. 마음속에 여러 우상들을 치우게 하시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게 이끄십니다. 십자가의 좁은 길에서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께 완전히 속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신자들이 하루 종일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다니며 세상에 굴복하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들어갈 것이지만 주님께서 그의 신부들을 이끌어내십니다. 필자가 이렇게까지 설명하는 것은 주님의 약속에 대해 흔들리지 말고 의심치 말라는 것입니다. 방심하지 말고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시험의 때는 칠 년 환난을 의미하므로 준비하는 자들은 이것을 면제받을 것입니다. 전염병과 백신, 전쟁과 기근, 큰 속임수와 어둠이 종합 세트로 마지막 나팔 소리처럼 들이닥쳤습니다. 그 탄자의 이름은 사망입니다. 다음에는 물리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고 즉시 홀연한 멸망이 따라올 것입니다. 그때 천사의 마지막 나팔이 불려질 것입니다.